칠월 이십팔일 귀혼 업데이트 한번 확인 좀 해볼까? 첫 번째, PVE 넉백 시스템 개선? 설마 사냥 시스템 개편이야? 그리고 또 두 번째, 태화연계 시스템 추가? 계정 내 캐릭터의 직업 공격에 따라 추가 보너스 능력치라고? 이거 설마 그 유니온 시스템이 나온다는 건가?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칠월 이십팔일 귀혼 업데이트 소식을 알려드릴 건데요. 아 정말 놀라운 업데이트가 되어서 여러분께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바로 한번 업데이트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바로 사냥에서 그동안 많은 문제가 있었던 마물에게 맞았을 때 경직에 걸려서 계속해서 맞기만 하는 그 어려운 부분이 이번 패치로 사라졌습니다. 단, 퇴격 속성을 가진 마물의 경직은 통합니다. 또한 고공격 마물이 유저에게 공격을 당했을 때 그 경직 시간이 소폭 상승한다고 하네요. 이제 경직 시간이 상승한 마물들의 목록은 이미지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경직시간 삭제 이전의 사냥과 경직 삭제 후의 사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직시간 삭제 이전 사냥입니다. 자, 달라진 걸 느끼셨나요? 화면만 보셔도 사냥이 매우 편해진 걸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다음 소식 한번 또 가볼게요. 두 번째, 태화연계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태화연계가 뭐냐? 바로 메이플의 유니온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캐릭터를 키울수록 해당 캐릭터의 직업과 레벨에 따라 체력, 귀력, 방어력, 공격력 등 보너스 능력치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드디어 귀혼에도 유니온 시스템이 나와버렸네요. 태화연계 효과를 확인하려면 게임 접속 시 캐릭터 선택창에서 간략하게 볼 수 있고요. 캐릭터 접속 후에 인물창에서 상세한 정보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직업별 보너스 능력치 수치는 이미지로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업데이트 소식은 끝! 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한 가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것!
신규 직업 이모탈의 떡밥이 게임 내 로딩창의 이미지로 풀렸습니다. 또한 신규 지역 보스로 추정되는 실루엣 또한 이미지가 한 개 더 풀렸는데요. Coming soon이라고 하는 걸 보니 얼마 후에 업데이트 될 것 같습니다. 오래 기다리신 만큼 이번 연도에도 꼭 귀혼의 대형 업데이트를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칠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에필이었습니다.